안녕하세요. 파워큐브코리아입니다. 오늘은 모자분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자분리는 주로 건물주가 세입자를 들인 뒤 전기요금 체계를 분리하는 방식을 뜻하는데요. 쉽게 전기사용 계량기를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는 파워큐브의 이동형 충전기 요금 부과 체계에서도 사용되는 방식인데요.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아파트에서는 모자 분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아파트 등 공동주택에는 보통 22,900V의 전기가 공급됩니다. 이를 측정하는 계량기가 모 계량기가 되고요. 모 계량기는 전체 공동주택의 전기 사용량을 측정합니다. 이 전기 사용량 중 공용 사용량을 측정하는 공용 계량기가 하나의 자계량기가 되고요. 개별 가구의 전기 사용량을 측정하는 계량기도 또 하나의 자계량기가 됩니다. 여기에 한전이 요금 부과 기관이 됩니다. 건물관리사무소에서는 공용전기의 전기 사용량을 한전에 통보하게 되어 있고, 이를 토대로 한전은 공용 전기 요금을 부과합니다. 그리고 개별 가구 및 세입자별로 별도 측정된 전기 사용량 정보도 한전에 전달되고, 이를 토대로 한전은 개별 전기요금을 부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모 계량기에서 여러 개의 자계량기를 분리하여 각각의 요금을 부과하는 체계가 모자 분리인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집밥, 그러니까 이동형 충전기의 모자 분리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이동형 충전기의 충전 요금 부과 흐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파트에는 통상 22,900V의 전기가 공급되고요. 처음에 설명드린 것 같이 공동주택에 있는 공용 계량기를 자계량기로 분리합니다. 이 계량기에서는 주차장 내 연결된 콘센트가 있습니다. 조금 전처럼 한전은 요금 부과 기관이 되고 파워큐브 코리아는 그것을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파워큐브에서는 기존에 설치된 주차장에 콘센트에 태그를 부착하고 전기자동차 사용자는 차량과 태그가 부착된 콘센트에 이동형 충전기를 연결합니다. 그럼 이동형 충전기에 달린 계량기가 공용 계량기의 자계량기가 됩니다. 이 계량기의 통신을 이용하여 전기차 사용자는 충전 정보를 한전에 통보하게 됩니다. 그럼 한전에서는 이동형 충전기 이용자 전체 충전 정보를 합산해서 파워큐브의 사용자 전체 요금을 부과하고 파워큐브에서는 사용자에게 개별 충전 전기 요금을 부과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공용 전기 사용자인 건물관리사무소는 공용 전기 사용량을 한전에 통보하고 공용 전기 사용량 중 이동형 충전기를 사용한 충전량을 제외하고 나머지 사용량에 대하여 요금을 부과받게 됩니다. 즉, 모자 분리가 되어 있는 아파트의 경우 별도의 공사 없이 태그 부착만으로 이동형 충전기를 사용하여 전기 충전량을 별도로 환산할 수 있으므로 엄청나게 편리해집니다. 단, 모자 분리가 되어 있지 않은 일반 빌라 또는 주택 등의 경우엔 이런 요금 부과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파워큐브 이동형 충전기는 모자 분리를 할 수 있는 아파트 등의 공동주택에서 파워큐브 RFID 태그를 설치한 뒤 사용할 수 있습니다. RFID 태그 설치 문의 및 각종 문의사항은 1833-8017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